소리윤 안녕하세요. 라이브 방송 열 시 십 분에 시작, 열 시 이십 분에 종료하니까요. 십 분만 특가 판매하고 있어요. 특가 십 분만. 지금 라이브 중이고, 라이브 중에 사시면 가격이 다운된 특가 할인 혜택이 제일 많고요. 그 다음에 라이브에 사시면 둥둥둥 둥둥둥 씨알이 이 자석이 옵션 오천 원인데 저희가 조립해서 보내요. 그전에는 그 직원이 실수로 안 사셨는데도 막 조립해서 보내니까 그 업체에서 당연히 조립된 줄 아는데 지금은 이제 꼼꼼하게 확인을 해요. 조립이 안 된 건 저희가 조립을 저기 오천 원 주고 산 사람만 조립해서 보내드려요. 그리고 유일하게 라이브 방송 중에 사신 분은 둥둥둥 투랑 둥둥둥 씨알 옵션으로 오천 원 안 사도 저희가 조립해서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특가로 구매하실 거면 이 십 분 안에 결제하셔야 돼요. 열 시 십 분에 시작했으니까 열 시 이십 분에 마감할 거예요. 예. 딱 십 분만 할 거고, 예, 열 시 십 분에 해가지고 후진 넣으면 이게 후진벨 음이 나오는 거예요. 음이. 그래서 그 보행자나 뒤에 있는 어르신이나 어린이가 내 차가 후진하고 있다는 걸 인지해서 알려주는 거예요. 그 요즘에 지게차나, 예, 지게차나 그 트럭 화물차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후진 넣으면 이렇게 비, 비, 비 소리 나는 게 있어요. 그런 소리도 나고, 그 아니면 전기차 같은 경우는 전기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소리가 나는 거예요. 전기차 소리 나는 거고, 저희가 제품이 지금 총 여덟 가지 제품이 있어요. 총 이거 밑에 세 가지 제품은 지금 계속 밑에 이게 순환으로 바뀌는 거고, 둥둥둥이랑 이번에 또 신제품이 나왔어요. 신제품이 그 소리윤 이놈이라고 해서 스피커 포함된 제품이에요. 스피커가 포함되어 있어가지고 차 문, 문콕 있잖아요. 문콕을 당하면 이게 알려주는 거예요. 문콕을 당하면, 문콕이 당해지면 이 음이 나와요. 음을 제가 한번 들려드릴게요. 문콕이 당해지면 이게 소리가, 소리가 굉장히 큰데 한번 들려드릴게요. 이거 문콕. 문콕이 딱 당해지면 충격을 감지해요. 충격을 감지해서 이렇게 충격이 감지해가지고, 잠깐만요.
소리윤
차량이 충격을 받았습니다. 블랙박스 촬영 중입니다. 차주에게 연락주세요. 문콕 충격을 받았습니다. 차주에게 전화주세요. 그냥 가시면 뺑소니입니다. 블랙박스 촬영 중입니다.
요거 소리윤 이놈이라는 제품인데요. 이번에 신제품 출시했는데 그 운전자는 잘 아실 거예요. 운전자는 그 운전을 하기 때문에 차문 옆에 차가 있으면 조심해서 열어요. 근데 옆에, 옆에 여자친구나 뭐 가족 중에 와이프나 어린이들이 타고 있으면 차를 잘 몰라요. 그러니까 바짝 세워져 있는데 조심해서 이렇게 살살 열어야 되는데 그냥 팍 여는 거예요. 팍 열면 이 멘트가 나오는 거예요. 팍 열면 당연히 옆차가 찌그러지겠죠. 찌그러지는데 그걸 인지를 못하고 그냥 가는 거예요. 근데 인지를 하면 이게 물피, 대물, <laughs> 인지를 했는, 인지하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인지하라고. 지금 박았으니까 차주한테 전화해서 <laughs> 사고 난 걸 얘기를 해야 돼요. 얘기를 안 하면 그 물피, 대물 뺑소니에요. 그 도망가면. 인지를 했잖아요. 저기 차가 충격을 가해지면 이 멘트가 나오는 거예요. 차가 충격이 가해지고 문-, 문콕 당했습니다. 뭐 블랙박스 촬영 중입니다. 바로 번-, 번호가 앞뒤로 찍힐 거 아니야, 당연히. 그러니까 차주에게 연락 주세요. 연락 안 주고 도망가면 뺑소니에요. 이 제품을 저희가 만들었어요. 운전석 문짝을 그 동영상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 라이브 방송 중이라서 신제품 출시 기념으로 굉장히 저렴하게 해놨고, 문짝을 열다가 창, 충격이 가해지면 그냥 멘트가 나오는 거예요. 그냥 자동으로. 조수석에서 문짝을 탁 열었는데 옆에 저희 차가 운전석 문짝이 터, 터졌어요. 그러면 충격을 감지해서 이게 크게 소리가 들리게 이렇게 이게 볼륨 조절이 돼요. 지금 작게 해놨는데
소리윤
차량이 충격을 받았습니다. 블랙박스 촬영 중입니다. 차주에게 연락주세요. 문콕 충격을 받았습니다. 차주에게 전화주세요. 그냥 가시면 뺑소니입니다. 블랙박스 촬영 중입니다.
이 제품은 소리유, 소리윤 이놈 스피커 포함 제품이에요. 스피커 포함 제품이고, 그 차를 장기로 세워놓거나 아니면 차 폭이 너무 좁은 데 있잖아요. 좁은 데. 아, 이거 테러 당할 것 같아. 아니면 뭐 차에 충격이 가해질 것 같아. 그러면 블랙박스는 당연히 돌아가고 있고, 그럴 때 켜놓는 거예요. 이것도 스위치가 있어가지고 내가 원할 때만 이렇게 딱 켜놓으면 충격이 가해지면 소리가 나는 거예요. 충격이 가해지면. 예, 안, 안 가해지면 소리가 안 나고요. 충격이 가해지면 소리가 나고, 처음에는 뭐 에스코트 기능 비슷하게 한번 닫으면 그냥 이 소리가 나와요. 소리가 나오니까 아, 잘 되구나. 이거 구동 방식은 주행을 끝나고 키 끄고 내리고 문을 딱 닫으면 한번 작동을 해요. 충격이 가해졌으니까 아, 잘 되구나. 그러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충격이 가해질 때만 소리가 나는 거예요. 알람을 하는 거예요. 예, 알람을 하는 제품, 신제품이고, 그리고 그 지금 해놨어요. 지금 해놨고 총 더보기 하면 상품이 다양하게 있어요. 다양하게 있으니까 다 라이브 특가고, 이 라이브가 끝나면 금액이 확 올라가요. 특가가 원래 가격으로 돌아가고, 유일하게 일주일에 딱 십 분, 수요일날 밤 열 시부터 그 밤 저기 열, 열 시 이십 분까지만 딱 십 분만 라이브 특가를 하고 있는 거야. 라이브 특가를 하고 있고, 라이브가 끝나면 그냥 종료가 되는 거예요. 종료가 되고, 그 라이브 중에 사시면 당연히 특가로 할인도 받고, 둥둥 씨알은 이 자석이 옵션 오천 원인데 저희가 조립해서 보내드리고 스토어 찜 알람 신청하시면 또 추가로 할인되고요. 혜택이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고, 그리고 라이브 중에 사시면 구매 확정 누르시면 구매 금액의 삼 퍼센트가 또 적립이 돼요. 이거는 라이브에 산 사람만 그런 혜택이 있고요. 저희가 후진벨 판매하는 게 여러 가지인데 그 두 가지 크게 나누면 두 가지예요. 소리윤 영다이. 영다이는 저희가 많이 봤을 때 지게차, 뭐 트럭, 화물차, 중장비, 뭐 청소차, 트럭, 뭐 그 어린이차, 아니면 저기 그 택배차 후진 넣으면 삑, 삑, 삑 이렇게 소리 나는 걸 소리윤 영다이예요. 소리윤 영다이가 이 제품이에요. 소리윤 영다이 제품도 네 가지 있어요. 예. 소리윤 영다이 특대. 예, 이거 특대. 외관이 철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중장비, 지게차 소리가 굉장히 커요. 이게 자석이 막 붙잖아요. 이게 외관이 또 철로 돼 있어가지고 이 공사 차량, 뭐 레미콘, 뭐 트럭, 화물차 십이 볼트, 이십사 볼트 겸용이에요. 이거 소리가 굉장히 커요. 이걸 안 달면 공사장 출입이 안 돼요. 그리고 그 대기업에 납품 갔을 때 이거 안 달려있으면 못 들어가요, 이거. 그래서 기사님이 경제도 어렵고 그냥 중국산, 인터넷에 중국산 싸구려 그냥 삑, 삑, 삑 이렇게 소리 나는 걸 달아서 그 공사장에 출입하려고 하고 대기업에 딱 들어가려고 그러면 못 들어오게 해요. 규격에 안 맞아요. 규격에. 이거는 딱 규격에 맞는 거예요. 이거는 대기업이나 어디 들어갈 때 그런 거 저기 다시 바꿀 필요가 없어요. 그냥 싸구려 사가지고 못 들어가면 또, 또 달아야 돼. 또 달고 다시 달고 들어오라 그래요. 예. 물건 이만큼 납품하러 갔는데 못 들어오게 하니까 이거 저희가 퀵으로 많이 보내요. 퀵으로 막 그 저기 수원 쪽으로 많이 보내요. 오토바이 퀵으로 보내가지고 급하게 달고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는 무조건 통과되는 제품이에요. 이름이 소리윤 영다이 특대. 제품 이름을 소리윤 영다이 특대예요. 그 네이버에 소리윤 영다이 특대 치면 나와요. 소리가 굉장히 크고, 영다이가 들어가면 무조건 소리가 삑, 삑 삑 굉장히 크게 나와요. 소리윤 영다이 특대. 그 다음에 소리윤 영다이 나팔형. 이거 어린이 차랑 그 어린이 안전사고 요즘 많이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어린이 차랑 그 뭐 어떤 어린이 차가 굉장히 많아요. 스타릭스, 카니발, 뭐 스쿨버스, 카운티 버스 다 달 수 있어요. 십이 볼트, 이십사 볼트 겸용이요. 이 제품 이름은 소리윤 영다이 나팔형. 이게 나팔같이 생겨가지고 소리윤 영다이 나팔형. 예, 나팔처럼 생겨가지고 소리는 삑, 삑, 삑. 어린이 차에 많이 달아요. 태권도장, 뭐 피아노 학원 의무 장착이 안 달면 안 돼요. 다 달아야 돼요. 어린이가 타는 차는 안전을 위해서 달아야 돼요. 스쿨버스도 다 달아야 돼요. 법적으로 다 달게 돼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소리윤 영다이 볼륨 조절. 이 볼륨 조절이 되는 거예요. 영, 영다이가 들어가면 무조건 삑, 삑 소리 나는데 이 볼륨 조절이 돼요. 그래서 그 새벽 배송하시는 분이나 뭐 이렇게 조용한 곳에 갈 때는 학교 앞이나 소리를 이게 좀 줄여놓으면 돼요. 근데 시끄러운 공사장이나 그럴 때는 이게 소리를 켜놓으면 돼요. 볼륨 조절이 있어요. 소리윤 영다이 볼륨 조절. 영다이가 들어가면 삑, 삑. 이름이 소리윤 영다이 볼륨 조절. 네이버에 치면 다 나와요. 소리윤 영다이 볼륨 X. 예, 이거 볼륨 조절을 용품점에 납품을 계속 하다 보니까 우리는 볼륨 조절이 필요 없대요. 그냥 소리만 무조건 크면 좋다고. 가격을 대신 볼륨을 없애버리고 다운시켜요. 이게 볼륨 X. 소리윤 영다이 볼륨 X. 볼륨 X 치면 나와요. 이거 제품이. 저희 제품은 다 국내 수작업으로 다 만드는 거예요. 국내에서 수작업으로 일일이 하나하나 만드는 거고요. 십이 볼트 이십사 볼트 겸용이요. 다 에폭시로 방수했어요. 방수 처리된 제품이고, 요거는 영다이 제품이고, 아, 지금 시간이 초과됐는데 그 둥둥둥만 한 번만 더 소개시켜드리고 끝낼게요. 그리고 요 모양은 비슷한데 요거는 소리윤 둥둥둥 보급형. 예, 둥둥둥이 들어가면 무조건 이렇게 전기차 에이브이에이에서 소리가 나는 거예요. 이렇게. 요거는 승용차에 많이 타는 거예요. 승용차에 우리 자가용인데 고급 세단이나 뭐 자가용 그런 차에 후진 딱 넣으면 삑, 삑, 삑 아니면 띠리리리리리리 리리리리 그러면 안 어울리잖아요. 그럼 고급 세단이나 승용차는, 예, 승용차는 뭐 자가용은 그 레이 뭐 스파크 뭐 다 똑같아요. 그런 승용차 자가용 뭐 그 소나타 뭐 제네시스 뭐 팰리세이드 다 승용차로 들어가요. 그런 차들은 후진 넣으면 이렇게 아주 고급적인 소리. 예, 요즘에 벤츠 뭐 비엠더블유 외제차도 많이 달아요. 저기 동영상 많이 유튜브에 올려놨고, 후진 넣으면 이렇게 고급차의 고급적인 사운드가 나오는 거예요. 뒤에 있는 보행자가 차를 인지해서 사고 예방하는 거고요. 이거는 소리윤 둥둥둥 보급형. 저희가 보급하기 위해서 좀 저렴하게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소리윤 둥둥둥 투.
투가 더 좋은 거예요. 투도 후진음에 작동하는 거고요. 이 자석이 저기 옵션 오천 원인데 방송 중에 사시면 그냥 조립해서 보내드리고 소리가 훨씬 더 좋아요. 더 풍부한 저음이 나오고 아주 고급적인 사운드, 볼륨 조절돼, 볼륨도 조절되고 에폭시로 방수했고, 그 다음에 만든 게 소리윤 둥둥둥 씨알이에요. 씨알. 예, 씨알. 그 두 가지 기능이 있어요. 후진음에 이렇게 아주 고급적인 소리. 요거도 라이브 방송 중에 사시면 자석을 무료로 조립해서 보내드리고, 요 씨알은 또 보조 클락션 스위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핸들 옆에 양면 테이프로 딱 붙여놓고 보조 클락션, 말 그대로 골목길 같은데 아파트 단지 골목길 차가 겨우 한 대 지나가는데 앞에 어르신들이 이렇게 뒷짐지고 걸어가고 있어요. 그 차가 오는지 몰라요. 차가 내 차가 워낙 조용한 고급 세단이라서. 그럴 때 기다리다가 순정 크락션 빵 누르면서 사람들이 깜짝깜짝 놀라요. 그래서 막 지팡이 들고 막 싸우고 막 그래요. 어, 왜 골목에서 빵빵거리냐고 유튜브에 크락션 눌렸다고 싸우는 영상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빵 해 놀래가지고 또 넘어지면 또, 어? 그 비접촉 사고라서 보험 처리해야 돼요. 근데 이거는 놀라질 않아요. 이게 아주 부드러운 음으로 앞에 보행자가 있으면 이렇게 놀라지도 않고 그냥 인지해서 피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보조 클락션 씨알이에요. 씨알. 둥둥둥 씨알 이렇게 딱. 그리고 저희가 그 비켜주세요 뭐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말로 후진 넣으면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어, 위험합니다, 차가 후진합니다, 비켜주세요, 그런 것도 있어요. 근데 그 제품이 뭐 중국산에서 많이 들어오는데 소리가 굉장히 작아요. 근데 저희 제품은 소리가 굉장히 커요. 볼륨 조절되고. 예, 라이브 방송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저희가 그 제품을 지금 그 안 넣어놨는데 다음 방송할 때는 비켜주세요도 넣어놓을게요. 그 다음 방송은 그 다음 주 수요일 밤 열 시 십 분에서 이십 분까지만 할게요. 소리윤.